안녕, 안녕. 와, 옷이 너무나 귀엽고 깜찍하네요. 와우. 여기까지 오는데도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명랑 소녀 자두.
와, 너무 예쁘네요. 천천히 해, 얘들아, 괜찮아. 어, 천천히 해도 돼. 어, 힘들면 쉬었다 가자, 얘들아. 어, 잘했어.
내 이름은 자두.
아, 우리 친구들 이름 한번 불러줘야겠네요. 가윤이, 주원이, 지유, 사, 그리고 하나, 이연이, 다정이, 세라, 민주, 지수, 태연이까지 함께 이렇게. 와, 너무 예쁘다, 너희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래, 그래. 아우, 예뻐라. 귀엽고 깜찍한 우리 친구들의 무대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몸과 마음이 튼튼하다고 하는데요. 과연 얼마나 튼튼해졌는지, 얼마나 어린이집 생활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귀엽고 깜찍해졌는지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멈춰라. 어, 그래, 그래. 엄마 아빠 다 오셨지, 이제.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자, 앞에 보고 멋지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앞에 보세요. 어디 보세요. 준비! 자, 갑니다. 음악 주세요. 선생님 보고. 얘들아. 허이, 허이, 박수! 헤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귀여워 귀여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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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꼬마 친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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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한 번 더 준비. 하나, 둘, 셋.
최고야.
최고, 최고.
띠용띠용 팔다리 깜찍해 깜찍해 구름 위로.
좋아, 좋아.
배재야!
하나, 둘, 셋.
햇님에게 달려가 뽀뽀해. 달님에게 날아가 인사해.
하나, 둘.
하늘 향해 뛰어보자.
그래, 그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햇님에게 달려가 뽀뽀해.
와우, 와우, 와우.
날아가 인사해. 함께 춤을 춰봐. 신나는
박수! 띠리리리리 띠리띠리띠리. 하나, 둘, 셋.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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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좋아해 좋아해.
자, 여러분 박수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박수, 박수, 박수.
바람 타고 날아왔나 꼬마 친구들. 까딱까딱 큰 머리 최고야 최고야. 띠용띠용 팔다리 깜찍해 깜찍해 구름 위로 활짝활짝 기어 올라볼까.
자, 여러분 함성 한번 발, 함성 발사! 우와!
달님에게 날아가 인사해. 모두 하늘 향해 신나게.
뛰어보자. 햇님에게 달려가 뽀뽀해. 달님에게 날아가 인사해. 함께 춤을 춰봐. 신나는 후토스.
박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이제 앵콜 있으신가요? 앵콜? 자, 앵콜 해야 돼. 왜냐면 친구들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앵콜 일 절만 해도 괜찮아요. 이제 일 절만 한 번 더 갈게요. 자, 이제 빨리 음악 주세요. 준비! 일 절만 한 번만 더 할게요. 다정이 할 수 있잖아. 지우도 화이팅! 박수! Hey, hey, hey! 좋아, 좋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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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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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넷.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리.
띠용띠용 팔다리
다정아, 지우야.
구름 위로 팔짝팔짝 뛰어 올라볼까?
오, 잘했어. 얘들아, 가자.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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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좋아, 좋아, 좋아. 안녕.
신나게 뛰어보자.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햇님에게 달려가 뽀뽀해. 달님에게 날아가 인사해. 함께 춤을 춰봐. 신나는 후토스.
그만, 수고 많았어, 얘들아. 자, 이제 더, 어, 박수를 막 유도하네요. 박수! 아우, 잘했어. 좀 쉬었다 가도 돼. 빨리 사진 좀 찍어주시고요. 우리 친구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누구도 울지 않았다는 그런 기특함이 있네요. 이제 인사해보자, 얘들아. 공수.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laughs> 잘했어요, 이제. 어, 사랑해요. 뽀뽀도 준비했어요? 자, 한번 해봐, 얘들아. 하나, 둘, 셋. 자, 너희들 잘할 때까지 한다, 내가. 자, 이제 안 그러면 집에 못 가. 다시 준비. 하나, 둘, 셋. 자, 수고했어. 이렇게 해도 잘한 거니까. <laughs> 자, 이제 우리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잘했어. 잘했어. 자, 이제 천천히 선생님 손잡고 <laughs> 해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잡고. 띵동, 띵동. 집에 갈 시간입니다. 띵동, 띵동. 들어갑시다. 잘했습니다. <laughs> 우리 친구들 인생에서 오늘 가장 큰 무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떨리고 있는 거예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 다정아, 갈까? 지우 안 갈 거예요? 자, 화이팅 한번 하고 가세요. 그렇죠. 여기도 화이팅 한번 하고 가세요. 이제 갈 거야? 어, 이제 잘 가. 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어린이집 생활을 통해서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 백제 어린이